나와줄 때 나와주고 잡아놓을 때 잡아놓고. 그렇지, 그렇지. Two hook 다음에는 무조건 뒷손 body로 뒤로 안, 안쪽으로 파고들어서 찍어버려. 그렇지. 근데 뒷손 body 찍을 때 상부 세워놓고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고 인사하듯이 다시 해봐. 그렇지. 왼쪽으로 빠지면서. 그렇지. 그 다음에 올라올 때 훅 한 번 더. 그렇지. 그때 그걸 턱을 당기고 빵빵 깡깡. 잘 봐. 깡 한 다음에 몸을 뒤로 제껴 오히려. 한번 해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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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잘 봐. 치고 나서 뒤로 당겨 훅을. 감어. 자, 기다려 기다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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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길게. 근데 훅을 좀 더 길게. 근데 처음에 뒷손 body 칠 때 턱이 많이 들려. 이마를 낮춰. 아예 기다려. 온다 온다 온다. 그렇지. 그 느낌으로. 지금 또 턱 다 들리고 들어가고 있어. 인사. 그냥 땅을 봐. 그냥 거의. 그 상태에서 해. 그 상태에서. 그렇지. 그, 그 느낌으로 연습하는데 지금도 턱이 많이 들어갈 때 이렇게 들려려 그래. 위험해. 딱, 딱 잡아놓고 들어가. 시작. 아직 일 분 남았어! 민기 앞손 주다가, 앞손 주다가, 앞손 주다가. 그렇지. 지율이는 직선 위주로. 그렇지. 앞손으로 잡아놔. 잽, 잽. 가볍게 툭 잡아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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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우석이는 투 치고 나서 지금 회수할 때 이렇게 밑으로 떨구고 들어오거든? 그냥 몸으로 틀었다가 몸으로 감아와. 알았지? 몸으로 틀었다가 몸으로 감아와. 삼십 초 전! 어, 소민아, 주먹을 조금만 더 위로, 위쪽 라인으로 올리자. 그렇지, 그렇지. 연타, 소민이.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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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십 초! 그만! 잠깐 쉬었다가, 연아, 다 좋은데, 펀치를 치고 나서 얘가 만약에 샌드백이 움직이잖아. 음, 잠깐만. 나와봐봐, 위험하니까. 얘가 이렇게 움직이지. 그럼 손으로 잡아놓고 치려고 하지 말고, 도망가는 상대를 쫓아가서 때린다는 느낌으로 빵빵빵 잡아주기도 하고, 나한테 들어오는 상대를 친다고 생각하고 또 잡아주기도 해야 돼. 알았지?
네.
오케이. 예. 준비하고 오 초 전! 이 라운드 바로 들어갈게요. 시작! 나, 나유리 누가 치면 끝까지 봐야지. 눈으로 안 보고 있어. 차연아, 카바 최대한 위로 올려. 그렇지, 거기까지. 그렇지. 훅 칠 때 조금만 더 각도를 크게 잡지, 일부러 크게 잡지 말고 좁게 이 상태에서 몸 틀어봐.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얍! 이 정도. 하나, 둘, 얍! 이 정도만 잡아.
민석이 펀치 위로 올리랬잖아. 이마까지 좀 더 이쪽까지 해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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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바로 그거야. 그렇지. 어, 이야. 다시, 다시. 야, 진짜 잘해, 진짜 잘해. 다시 한번 해봐. 어, 진짜 잘해. 한 번 더. 와, 민석아. 그 다음에 스텝을 마지막으로 떼어주면서 마무리해봐봐. 그리고 그리고 펀치가 어디로 가는지 민석이가 끝까지 여기를 봐야 돼. 상대편도 얼굴을. 알았지? 관장님이 상대라고 생각하고 해봐. 끝까지 보는 거야, 상대를. 이야, 그 다음에 스텝 또 떼어주고. 그렇지, 앞에 보고. 노려보고, 노려보고, 카리스마. 시작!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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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훅 어퍼도 넣어보고, 훅 어퍼. 그렇지. 또, 연타 위주로, 빵빵. 오이, 그렇지! 아, 창현아, 너무 좋은데, 뒷손 조금만 더 하이 앵글로 붙이고 가. 자꾸 여기서 나오려니까 밑에서 이렇게 파고 들어오거든? 그게 아니라 여기서 허리만 돌려봐. 이 느낌으로 허리만 돌려봐. 이렇게, 알았지? 한번 다시 해봐. 온다! 아우, 진짜, 진짜. 이건 무조건 내일 맞으면 우승이다. 나이스, 나이스.